안녕하세요. 제이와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내진설계의 개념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내진설계란 지진신화 발생 후 구조물이 안전성을 유지하고 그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지진 하중을 고려한 설계를 말합니다. 예상되는 지진 하중과 허용 피해 정도에 따라 구분합니다. 내진설계 의무 대상 건축물을 알아볼게요. 삼 층 이상, 지방조례에 따라 이 층 이상인 건축물, 연면적 이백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, 높이 십삼 미터 이상, 처마 높이 구 미터 이상인 건축물, 기둥과 기둥 사이의 거리가 십 미터 이상인 건축물, 지진구역 내 건축물, 사양 삼 미터 이상, 특수구조물 등이 있습니다. 다음은 내진설계 요소를 표로 나타내주세요. 라멘조는 기둥과 보의 접합으로 수평력에 저항합니다. 내력벽은 라멘과의 연성효과로 휨방향 변형을 제어합니다. 튜브 시스템은 외벽을 구체구조로 하여 라멘조 대비 횡변이 오분의 일 이하입니다. 디아이비는 지진 반대 방향으로 건물을 움직여 진동을 상쇄합니다. 다음은 내진 등급입니다. 지역계수는 지진구역 일에는 서울, 부산 등 육 대 광역시, 경기도, 충청도, 경상도 등이 해당되며 지역계수는 영 점 이입니다. 지진구역 이에는 강원도 북부, 전라남도 남부, 제주도가 있으며 지역계수는 영 점 일사입니다. 중요도 계수를 살펴보면 내진 등급 특등급은 연면적 천 제곱미터 이상인 청사 등으로 중요도 계수는 일 점 오입니다. 일 등급은 오 층 이상인 아파트 등이 해당되며 중요도 계수는 일 점 이입니다. 이 등급은 특, 일, 삼 등급이 아닌 시설물로 중요도 계수는 일 점 영이고 삼 등급은 가설구조물, 농업시설 등으로 중요도 계수는 일 점 영입니다. 감사합니다.